즐거운 거 맞냐고요? 네, 너무 즐겁습니다. 예. 아유, 은준이가 이동술도 써주고, 아유, 템 좀 보고 싶나봐요. 아유, 장비창도 좀 열어주고, 특창 많이 떠네. 은준아? 아, 아, 아래에서 애들 좀 잡으라고? 알았어. 아이고, 은준이 잘했죠요. 아이고, 잘했죠요. 아, 예. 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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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아, 아빠 박수 치라고? 아, 알았어, 알았어. 아, 잘했어요. 어? 왜, 왜, 왜? 아, 이제 게임해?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어. 아, 마우스에 손도 대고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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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알았어. 됐어, 됐어. 응. 아, 아. 아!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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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은준아, 은준아, 아, 어, <laughs> 대기 화면으로. 아, 아, 갈, 갈 수 있네. 아, <laughs> 은준아, 은준아, 은준아. 어, 아, 아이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. 어. <laughs> 어. 에, 아유. 아이고, 은준이 잘하네. 아이고, 은준이 덕분에 아빠가, 어, 여기를 빠르게 끝내는, 빠르게 끝내는 것 같아. 잠깐만, 여기서 십 분짜리 버프 풀리네. 이거 풀기 전에 깨야 되는데, 원래. 아이고, 은준이가 도감 따게 해줬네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은준이 박수! <laughs> 아, 근데 은준이 지금 왜 안고 있냐고, 어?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실 수도 있는데요. 아빠가 신나는 버튼을 계속 누르려고 하니까 지금 안고 있는 거예요. 예, 그렇대잖아요, 은준이도. 아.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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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사는 왜 은준아? 사 번, 아, 아, 사 번은 쌍장타야. 알았어? 음. 그, 이뮨이라고 들어오는 공격을 무효화시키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. 아, 슬슬 무릎 아프다. 은준이가 나이를 많이 먹으셔가지고 이제 여기 올리기만 해도 무거워. 아니, 그만큼 은준이가 잘 크고 있다는 거야. 알았죠? <laughs> 귀여워. 아, 아, 아.
어? 왜 물음표? 은준이 궁금한 거 있어? 궁금한 거 있어? 어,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봐. 아빠가 달려줄게. 아, 은준이 언제 자냐고? 아, 하긴 이제 잘 시간이 오긴 했지. 은준아. 어, 여거 끝나고 은준이 코 자러 가자. 왜? 은준아, 왜? 왜? 왜, 왜, 왜? 자러 가자니까? 이거 끝나고? 자, 이제 은준아, 자러 가자. 은준이 자러 가자. 하. 은준이, 인사하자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아유, 안녕히 계세요. 은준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 어. 에, 자러 가자, 은준아. <laughs> 자러 가자. 아. 게임하자.